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느덧 고린도전서도 이제 십육 장 마지막 십육 장까지 이제 이르렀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에서 사 절까지로 자, 헌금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자, 일 절에 연보라 하였는데, 자, 이 연보는 바로 지금의 헌금을 의미합니다. 예전에는 교회에서 이 성경의 이 단어에 따라서 어, 헌금을 연보라고 하였고 연보궤라고 그렇게 표현도 하였습니다. 자, 연보란 한자로 풀어본다면 자신의 재물로 남을 돕는다. 예, 줄연 도울보, 준다, 돕는다. 그래서 나의 재물로, 내 가진 것으로서 남을 돕는다라는 그 표현으로 바로 연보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웃을 섬기고 나눔에 있어서도 사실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이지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온 것이고 주님 주신 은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에서 사십 절의 말씀. 예, 이웃사랑은 곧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은 이웃사랑이라. 이렇게 친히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예수님께서 친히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연보를 넓은 의미로서 헌금, 자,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 특히나 이웃을 위해 섬기는 것이란다 할지라도 궁극적인 것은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헌금이라 더 넓은 의미로 연보라는 것을 헌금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사실 이 헬라어로 본다면, 성경 원어로 본다면 뭐 드림이나 뭐 이웃을 뭐 돕기 위한 이런 의미보다는 일단 이 연보라는 것을 헬라 원어로 보면 복이라는 뜻입니다. 복. 예. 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내 것을 이웃과 나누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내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웃과 내 것을 나누었기 때문에 내게는 뭐예요? 손해지요. 아니, 내가 열 개를 갖고 있는데 이 열 개 중에 하나를 이웃과 나눴어요. 그러면 일단은 내게는 아홉 개만 남았잖아요. 예, 여기에 구제헌금도 하고, 예, 그리고 또 교회를 뭐 건축하기 위해서 건축헌금도 하고, 뭐 때로 일천번제도 하고, 예, 여러 가지 모양 감사헌금도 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가 이렇게 나눈다 한다면 결국은 어떻습니까? 내 것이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내게는 손해가 되지요. 그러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님, 자, 우리 주님은 우리가 가진 이것으로 바로 이웃을 위해 선한 일에 사용되도록 남을 위해서 혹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꺼이 드린다 한다면 이것은 주는 자나 받는 자나 사용되어지는 모든 곳곳마다 바로 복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주께 드릴 때, 자, 어떻게 드리라고 했습니까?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리지 말라 그랬죠. 인색감이나 억지로 드리지 말라. 즐겨내는 자를, 즐겨 드리는 자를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그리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 마음이면 어때요? 나나 공동체나 이웃이나 모두에게 복이, 예, 그렇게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억지로나, 예, 인색함으로 드린다면 그것은 바로 공동체나 이웃에게 그리고 나에게도 이것은 복이 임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오직 감사함으로 나눌 때 그것이 드리는 자나 받는 자나 이 모두가 다 함께 복이 된다. 그래서 바로 이 헌금이나 연보라는, 연보라는 이 자체, 오늘 기록된 연보가 헬라로 본다 한다면 이것이 복이라 표현한다는 거예요. 연보에 대한 가르침은 고린도 후서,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장에 더 구체적으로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장, 그때 가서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셔서 오늘 말씀 받으실 때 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일 절에 성도를 위하는 이라고 되어 있죠. 성도를 위한다. 이 말은 바로 이 연보, 이 헌금에 대한 목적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성도를 위한다라는 것. 그래서 더욱이 연보, 줄연, 도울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 헌금은 우리가 이 땅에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어느 것 하나 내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주된 목적이 되는, 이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헌금, 이 드려지는 것의 바로 기본이, 핵심은 십의 일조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여러분들 중에 십의 일조를 드리지 아니하는 성도가 있다 한다면, 헌금을 또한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그런 분이 있다 한다면, 여러분들 오늘 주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주의 음성으로 들으며 그리고 새로운 도전과 순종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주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너의 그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너의 마음도 거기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뭐 우리 세상 살아가면 돈이죠. 이 돈을 어디에 두었는지, 그럼 그 마음, 그곳에 마음이 쏠릴 수밖에 없지요. 어떤 사람은 뭐 주식을 한다든지, 뭐 그걸 가지고 또 어떤 다른 재테크를 하는 이런 부분들도 결국 어떻습니까? 더 많은 이윤을 추구하는 그곳에 마음을 두잖아요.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더 이윤을 준다면 그 은행에 그 가져 돈을 맡기지 않습니까? 예. 그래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있는, 내 물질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이 말이 딱 맞는 말입니다. 십일조를 비롯한 헌금은 많이 혹은 적게 내는, 자, 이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헌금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하에 정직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적게 드리거나 많이 드리고, 어떤 분들은 십일조를 정해놓고 드리는 부분들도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적게 거두면 적게 드리는 것이고, 많이 드리면 많이 드리게 되는 것이고요. 이게 바로 십일조의 본 정신입니다. 그러면 이 헌금이 드려지는 그곳에 어떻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있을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며 복의 복을 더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보, 헌금, 이것의 원뜻은 복이라 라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칠 절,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칠 절, 고린도후서 팔 장 그리고 구 장에 고린도 교인들에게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구제 헌금을 부탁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이스라엘로부터 시작해서 복음이 이렇게 세계로 나아갔지만, 그러나 지금 예루살렘이 지금 위기에 닥쳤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복음을 받아들인 곳에서 이제 돕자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지금 상황과 많이 비슷하지요. 우리나라는 정말 육이오 이, 이 전쟁 때도 그랬고 상당히 극빈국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상당히 가난한 나라, 세계 최고 가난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수많은 국가들이 우리나라에 선교를 했지요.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도왔고 무엇보다도 선교사님들을 보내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고 지금은 복음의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도 베풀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을 돕자. 그래서 그 구제 헌금을 함께 하자라고 그렇게 예, 권면하고 그랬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경이 보이는 헌금의 목적은 자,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이것을 이웃을 위한 사랑의 실천으로, 즉 전도와 구제를 위한 것이 진정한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 자, 가난한 이웃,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에게 꾸어줬을 때 꾸임을 받는 자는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렇죠? 정말로 너무 내게 물질이 필요했는데 이웃이 두말하지 않고 도와줬어요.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우리가 꾸어줬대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솔직히 말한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꾸어드린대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용돈을 주게 되면 그 용돈을 아이들이 어떻게 쓰는가를 한번 보게 돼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오히려 가끔 우리 하준이가 동생들 맛있는 거 사준다고 이렇게 막 사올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럼 그걸 보는 저는 어때요? 용돈 더 주고 싶죠. 내게 꾸이, 꾸인다라는 말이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예. 자식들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줬는데, 이웃들에게 뭘 해줬는데 그, 그가 또 다른 이에게 사랑의 베품이 있다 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냐는 거예요. 더 주고 싶죠. 이것을 바로 두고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서 그렇게 돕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할렐루야. 예, 이것입니다. 예전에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있겠는데요. 어떤 노숙자 분이 잠잘 곳이 없어가지고 새벽 예배 이제 드리려고 딱 들어왔는데 쾌쾌한 냄새가 온 그냥 이 교육관 여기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몇 년 됐죠? 어찌나 냄새가 심하던지 예배 내내 참 말씀을 전하 저도 힘들 정도였어요. 이 앞에 있는데도 힘들 정도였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어느 한 분도 예, 싫은 기색을 내거나 그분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질 않았어요. 나가라고 그렇게 내쫓는 분도 없었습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사순절 기간이었더라고요. 예, 제 기억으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외면하는 혹시 처사가 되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 어느 한 사람도 예, 그렇게 힘들고 괴로워했지만 그렇게 말로써 행동으로서 내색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했던지. 우리 이제 지금 이제 어, 코로나 사태에 또 몸도 기력도 많이 쇠하셔서 지금 김점래 권사님 계속 못 나오시는데, 그때 그 와중에도 집까지 달려가셔서 양말과 수건, 예, 양말과 그 수건을 가지고 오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얼마나 감사했던지. 저는 기도하는데 마음이 자꾸 저분을 집에로 좀 데려가셔서 씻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아내도 마찬가지였대요. 그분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노숙자가 아닙니다. 저는 노숙자가 아니고요. 실용불량자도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었던 게 기억나요. 며칠간 먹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했는데 특히 발냄새가 심해서 죄송합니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보통은 돈부터 달라고 하죠. 먹을 거 없습니까? 돈부터, 돈, 돈 좀 주세요라고 이렇게 구하라, 구걸하는, 물론 이제 그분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참 간절하니까 그렇게 돈을 먼저 구하달, 구하는 그런 말을 했을 텐데, 이분은 제가 서울 청량리에 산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리고 일자리를 찾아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돈을 다 잃어버려서 그렇게 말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제 아내가 좀, 좀 많은 양의 좀 빵이나 음료수를, 음료를 이렇게 좀 드렸습니다. 근데 개눈 감추듯이 한 자리에서 다 끝내버리더라고요. 얼마나 배고팠던지. 그리고 가신다기에 진이역까지 데려다 드렸는데 뒤돌아서려니까 안타까워서 여비도 제가 좀 챙겨드렸더니 지금도 그 눈빛을 제가 기억해요. 빤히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예, 그 자리에 서서 잠시 동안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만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음, 뒤돌아서서 이렇게 가는 그 모습이 꼭 예수님의 모습 같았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참 감사했고 저희도 참 감사했고, 근데 그 순간에 회개가 된 건 뭐였냐면, 솔직히 저도 인간인지라 그런 마음이 들었, 들었긴 했어요. 입술로 말하지 않는 것에 얼마나 감사했던지 스스로에게도. 뭐냐면 저분이 계속해서 여기 기거한다면 어떻게 하지? 이 순간에 잠깐 들었던 것에 얼마나 후회하며 회개했던지 몰라요. 말씀과 기도하며 뭐합니까? 말씀의 핵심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처럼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지금 시작하고 있죠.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교회의 전통이 된 우리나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유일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에서 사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에서 사십칠 절에 보면 초대교회 때에도 성도들이 매일 성전에 모이기에 힘썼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 이 절에 보십시오. 오늘 보면 이 절에 보면, 자, 언제? 매주일 첫날. 매주일 첫날은 지금처럼 주일에 예배로 모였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은 주 앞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았으며 성전에 와서야 헌금을 그제서야 생각하며 챙기는 일, 찾는 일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미리 한 주 전부터 헌금 봉투를 준비하고 정성껏 헌금을 준비하여 드렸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는 월급이라 하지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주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수입이 되어진 것에 정리해서 매 주일마다, 예, 매 주일마다 십의 일조를 드린 거예요. 예. 오늘 말씀과 딱 맞습니다. 오늘 이 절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도록 하라. 예배가 드릴 때 그 순간에서 막 지갑 열어서 막 헌금하려고 이런 모습 하지 말라라고 오늘 성경에도 분명히 말씀하지요. 그리고 삼 절 사 절에 보면 바울은 헌금을 취급할 때 교인들의 시험과 오해가 없게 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자기가 직접 관리하지 않았습니다. 관계하지 않았습니다. 그 교회가 인정하는 사람이라 한다면 누구든지 그들을 보내도록 처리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삼 절 보면 너희가 인정한 한 사람, 너희가 인정한 사람이라고 그랬죠? 이 뜻은 교회의 권위로 바로 직분이 주어진 자를 말합니다. 지금으로 말한다면 집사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 집사 직분 그 이상자들에게 바로 이러한 일을 맡겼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집사의 가장 첫 번째 그 직분의 중요한 건 뭐냐면 교회 재정을 관리하는 거예요. 교회 재정을 위해서 힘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재정, 바로 헌금을 하며 또 이것을 관리를 하고 또 교회를 감당하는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집사 직분이 할 일이에요. 헌법에도 명시되어져 있습니다. 교회 헌법에도. 자, 그들에게 바울이 전하는 편지와 더불어서 어떻게 합니까? 너희의 은혜. 은혜라고 되어 있죠? 자, 이 헌금에 대한, 연보에 대한 뜻이 원어로 두 가지인데 하나가 복이고 하나는 은혜입니다. 예. 이 헌금을, 바로 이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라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말 성경에는 인정한 사람, 인정한 사람 단수로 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복수입니다. 왜 이거 안 고쳤는지 모르겠어요. 예, 복수로 되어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인정한 사람들, 성도들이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자신도 함께 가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예, 이것은 무엇이냐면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 바로 목회자가 함께하며 바로 그곳을 축복하겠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질이 쓰여지는 모든 곳곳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물질이 하나님의 뜻대로 쓰여지는 거잖아요. 분명한 것은 바로 그래서 주의 종의 축복을 받고 시작되는 거예요. 예, 성전에 뭐 쓰여진다 할지 어떤 헌물되어지는 모든 것들 가운데에서, 예, 특히 구제 사업에 있어서 특별히 주의 종의 축복을 받도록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목사는 질서를 잡아주고 관리와 감독하는 데는 관여를 할 수 있지만 직접 헌금에 목사가 손을 대기 시작하면 이거는 무너지기 시작하는 큰일 날 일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주의 물질을 내 손으로 들려 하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재직들을 통하여서 관리하게 하고 사용처와 영수증은 반드시 남겨서, 예, 법적으로 삼 년이라 하죠. 교회는 보통 오 년에서 십 년을 그렇게 남겨요. 예전에 동성교회는 이제 뭐 큰 교회이기도 하니까 창고 한쪽에 아예 그 금고 쪽이 금고가 있는데 돈이 들어있는 금고가 아니라 헌금 봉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영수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꼭 필요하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드렸으면 하나님 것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사람이에요, 사람. 예, 주보에 여러분들 헌금에 드려진 이름이 나와 있는 것은 이것은 누구 사람들 보라는 것이 아니라 드려진 사람이 직접 보라는 거예요. 어? 내 이름이 누락되어 있네? 여러분들 시험 들 거 없어요. 확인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제 이름이 빠졌습니다. 아, 목사님 뜻대로 되겠지. 아니에요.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물질 앞에 우리가 믿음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 계수를 하거나 하나님의 물질을 손댈 때는 절대로 혼자나 두세 명이 하면 안, 두세 명이 같이 해야 되는 것이 혼자 해서는 또 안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작은 교회나 일꾼이 없는 교회는 안타깝게도 목사님이 직접 하는 교회도 있고 우리 교회도 우리 장로님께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특히나 집사님들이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나 장로는 관리 감독하는 그런 위치에 있어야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헛되게 사용되지 않도록, 예, 투명하게 사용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정말 우리 진목교회가 남을 돕고 이웃을 위해서 쓰일 때는 아깝지 않게 쓰는 거 너무, 너무 귀합니다. 하지만 저는 교회에 허투루 쓰여지는 한 푼이라도 그건 정말 저는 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당회와 제직회와 공동회를 통해서 모든 성도들 어떻습니까? 숨김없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왜? 이것은 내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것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시험될 수도 있고요. 문제될 수 있어요. 때문에 당회와 제직회와 공동회를 통해서 모든 성도들이 숨김없이 공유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룩한 헌금을 오용하거나 잘못 쓰여지거나 남용하거나, 예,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교회에 큰 화가 닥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자가 가룟 유다와 같은 자였죠. 가룟 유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이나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바로 가룟 유다는 사도들 중에 돈궤를 맡은 자였어요. 돈궤. 그러니까 회계 집사, 회계 맡는 그런 제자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헌금을 관리하는 그런 자는 믿음 있는 사람을 세우게, 세우게 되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 처음부터는 이 자가 믿을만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바로 물질에 탐욕이 들어가게 돼버리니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를 보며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더 건강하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자, 우리 가진 물질들이 주의 이름으로 잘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헌금을 드려지는 자와 사용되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크신 복이 임할 수 있기를 할렐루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